슝,
군다리 쉑. 개짬찌.
슝.
어!
여기 동규 닮은 거 있다.
또 이상한 거지. 나 안 믿어 이제.
이거 올렸어, 동규 닮은 거.
안 되겠다. 쏴야겠네.
<laughs> 음, 뭐야, 닮았는데?
그니까.
두 명 쏴야겠네.
<laughs> 이 저 이 대 일인데요? <laughs>
들어오던가. 아, 레닷이 없어.
그거 님 신보 못해서 안 나오는 거임.
진짜.
어?
여기, 여기 사 배 있는데 사 배, 사로 나눠서 도트 만들어요. <laughs>
진짜 쏴야겠네. <laughs>
나 접이식 방패 먹는다.
덕.
동규의 그것을 먹고 싶다.
아?
네?
은경 고장났는데요?
나 지금 알탭에서 텍사스 그 법정 알아보는 중.
<laughs>
아, 그래?
<laughs>
응.
역시 나 보러 오는구나. 감동인걸?
아니, 변호사만 보내놓으라.
어, 동규 변호사 핥아야겠다.
감옥에서 못 나오겠는데요, 평생? <laughs>
<laughs>
나라에서 주는 공짜밥 못 참지.
게이득. <laughs> 돈 굳는다.
어지럽다 진짜.
잘 있어라.
또 쏴요.
이 전 데리고 가야죠. 어.
수류탄 준비!
아, 제발.
<laughs>
아, 진짜 안 되겠다. 어? 아니 미친 사람아.
<laughs> 아니, 티 감으라고. 아니.
지승아 나보다 더한 분이야.
기사님 출발, 기사님 출발.
<laughs>
조심해야 돼.
아니 알리스타요?
너무 좋아하는데?
아, 제발.
나 죽음.
진짜 죽, 진짜 죽은.
<laughs>
지옥에서 돌아왔습니다.
아, 진짜? 아, 제발.
기다려봐, 내가 머리 맞춰볼게.
아, 오케이 오케이.
<laughs>
<laughs>
동규 오빠 지금 리브 매트에 손 올리고 있는 것 같은데?
아, 어, 튕길 뻔했네.
아, 내 피.
나가면 나랑 오늘부터 일일임.
<laughs>
절대 치킨 먹어.
제일 유력한 후보 두 명. <laughs> 어, 뭐야?
바로? 프라이팬 내가 가져가.
어, 어, 미안.
어, 미친. 아니 진짜 사이코패스.
아니, 미안, 미안.
아니
여기까지만 가요.
비 비키라고 말을 하지.
아니, 나 주먹질 할라 했는데 총이 들려 있었어.
쓰레기.
그냥 제 포함 넷인데 티밍하자 그럴까?
부숴보죠.
야.
어, 잔치국수 해 먹어야지.
지승이 먹어야겠지.
나 또 귀신 들렸어.
어.
여기까지 할까?
제가 배그를 안 쓰는 이유는 못 맞춰서입니다.
아!
<laughs> 아니 뭐야. 맞아. 맞았어. 미안하다.
미친.
나 내가 맞을까봐 뛰어내렸어.
<laughs> 아니 이 사람
그러게 왜 때려?
뭘 님이 먼저 때렸잖아요. 아!
누군가 살려주겠지. 일단 나 힐 데 없어서 붕대 감아야 돼.
이씨, 나 죽을 거야. <laughs> 살려줘.
타, 태워, 차 태워.
지승아, 우리 여행 떠날까?
이 도망가.
잠깐만, 잠깐만.
빨리 맞아줘.
<laughs>
<laughs> 나 차가 안 타져. 멀쩡한데? 터진 차가 아닌데? 어, 나 몸이,
어, 또 발친다.
나 몸이 차를 통과해.
뭐야? 그렇네.
야, 씨발, 내 차, 이 차 내가 뽑았는데 내가 못 타.
쓰레쉬 버려. 어? 미안.
뭐야, 왜 이렇게 <laughs>
<laughs> 이게 죽었으면 좋겠다.
절대 안 되지.
인정.
어?
<laughs>